2019학년도 적성고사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합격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적성고사 얘기하면 적성고사가 다 수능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요? 즉 수능 준비하다 보면 적성이 저절로 준비되지 않을까요? 이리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요. 제가 공통점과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적성고사하고 수능은 공통점이 당연히 있습니다. 이를테면 시험 범위가 국어, 수학, 그 국어, 수학은 고등학교 안에서 배운 범위에서 나오다 보니까 둘이 비슷한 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차이점도 있는데요. 영어의 경우에 수능에서는 영어가 반드시 필수 과목이잖아요. 꼭 선택해야 되는 필수 과목인데, 근데 적성에서는 영어가 만약에 어렵다면 영어를 제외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올해 2019학년도에 적성고사 실시대학 12개 중에서 영어 시험 보는 대학은 4개밖에 없습니다. 가천대, 을지대, 고려대, 홍익대 이 4개만 영어 시험을 보고요. 나머지 8개 대학은 영어 시험이 없습니다. 이를테면 수원대, 한성대, 서경대, 삼육대 등등 이런 대학들은 영어 시험이 없으니까 만약에 영어가 너무 힘들다 싶으면 그러면 영어를 아예 빼버리고 영어 안 나온 대학을 선택할 수도 있겠죠. 탐구는 어찌 되겠습니까? 수능에서는 탐구를 반드시 선택해야 됩니다. 사회탐구, 과학탐구, 직업탐구 중에 반드시 골라야 되는데, 근데 적성고사는 문이과 공통시험이기 때문에 탐구가 시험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예 없어요. 그리고 수능은 어려운 문제가 중간에 섞여 나옵니다. 수학 4점짜리 같은 게 섞여 나오는데요. 왜 그래야 되는가 하면 수능 시험 보는 사람 중에는 서울대 갈 사람도 있고 연세대 갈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4점짜리 섞어 넣어야 되지만, 적성고사는 고작해봤자 뭐 가천대라든지 한성대라든지 뭐 고려대 해도 서울이 아니고 세종에 있는 고려대 이런 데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거기 만약에 너무 어려운 문제, 서울대 갈 학생이 푸는 문제를 섞어 넣었다가는 전부 다 못 풀고 다 찍지 않겠습니까? 적성고사 시험이 찍기 시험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대학 수준에 맞는 적절한 문제를 내주는 거지 너무 어려운 문제가 적성고사는 아예 안 나옵니다. 그리고 적성고사는 시간도 조금 줍니다. 수능은요, 수학 한 문제에 200초나 줍니다. 국어 한 문제는 수능에서 100초를 주는데 적성고사는 평균적으로 한 문제 60초 정도밖에 안 줍니다. 이런 시간 차이도 있죠. 그리고 위에 제가 암기라고 적어놓은 게 있는데요.
수능에서는 암기할 게 그리 많지 않고 대부분 문제 푸는데 관련된 기본 지식을 이렇게 네모 박스 안에 제시합니다. 즉 수능은 이해력 테스트입니다. 그에 비해서 적성고사는 이해력 테스트와 동시에 암기력 테스트이기도 합니다. 암기도 같이 좀 필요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수능하고 적성은 굉장히 차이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적성고사 준비 거의 안 했는데 계속 수능 준비하다가 끝에 가서 시험 보기 한 달 전에 적성고사 책을 한두 권 딱 봤는데 합격했다더라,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짜일까요? 진짜일 수도 있습니다. 누구한테 진짜인가 하면 바로 2등급입니다. 2등급 학생은 여름 방학 이전까지는 적성고사에 관심을 안 가집니다. 그러다가 여름 방학쯤 되다 보면 조금 불안해집니다. 아, 수시도 뭐 하나 해봐야 되지 않는가 하다가 가천대학교 적성고사 책 몇 권 풀어보고 나서 합격했다는 것은 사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2등급이 아니고 3등급, 4등급, 5등급, 6등급이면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이 학생들이 2등급처럼 수능을 주로 공부하다가 끝에 가서 한 달만 딱 준비하면 다 합격하겠습니까? 그게 사실이면요, 가천대의 경우에 적성고사 뽑는 인원이 한 1000명 가까이 되는데요. 근데 지원자는 몇 명 가까이 되는가 하면 2만 5천 명 가까이 됩니다. 그럼 2만 5천 명 중에 2만 4천 명이 불합격한다는 얘기인데요. 1000명만 합격하겠죠? 그럼 그 많은 사람 왜 불합격했겠습니까? 3에서 6등급 정도 되는 사람이 자기가 2등급인 척하면서 수능만 열심히 준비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다 놓친 겁니다. 아, 그러면 3에서 6등급은 합격자가 한 명도 없단 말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김태진 적성학원의 경우에 2등급 학생 자체가 이 학원에 안 옵니다. 누가 오는가 하면 바로 3, 4, 5, 6등급이 와요. 그런데 이 김태진 적성학원에는 1년에 합격자가 작년 같은 경우는 360명이었거나 많을 땐 400명도 넘습니다. 그럼 이 학생들이 다 3, 4, 5, 6등급인데 어떻게 합격했을까요? 비밀이 있습니다. 그저 수능만 준비했던 게 아니었습니다. 네 가지 비법이 있었습니다. 첫째는요, 적성에 나오는 시험 범위에 딱 맞게 준비했습니다. 시험에 나오지도 않은 걸 언제 준비합니까? 뭐 2등급은 그래도 괜찮아요. 2등급은 좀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그리고 적성고사에 나오는 문제 유형에 딱 맞게 준비했겠죠. 어떨 때는 암기가 필요한 유형도 있거든요. 그리고 적성고사의 난이도에 또 딱 맞게 준비했을 겁니다.
우리가 적성고사로 대학 갈 마음이 있는데도 EBS 수능 교재만 가지고 그냥 무작정 그걸 공부하다 보면 어떤 오래 빠지는가 하면요, 난이도에 잘 안 맞게 됩니다. 아마도 EBS 강사님은 이렇게 설명할 겁니다. 4점짜리 문제가 나오면요, 자세하게 20, 30분 설명하고 보충 문제 한 문제 더 풀어줍니다. 그런데 2점짜리 문제 나왔다 치면 거들떠 보지도 않고 너희들 벌써 다 알지? 이러면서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그 어렵다는 4점짜리 문제는 적성고사에서는 사실은 거의 안 나오는 문제고, 도리어 우리가 그냥 지나갔던 그 2점짜리 혹은 3점짜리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난이도에 맞게 공부해야 되는 거지, 나오지도 않은 걸 엉뚱한 걸 공부하고 있어서는 3에서 6등급은 2등급을 따라잡지를 못합니다. 네 번째요, 제한 시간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수능은 시간 넉넉하게 주는데 적성고사는 시간 엄청 짧게 줍니다. 한 문제 평균 60초 정도밖에 안 주는데요. 이렇게 짧게 주는 이유가 뭐냐면 적성고사 시험이 좀 쉽기 때문에요. 시간까지 많이 줬다고 다 100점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럼 변별력이 안 생기니까 대신에 시간을 좀 적게 주는 건데, 이 시간을 짧게 주는 거에 대해서 훈련을 안 한 사람들은 그러면 자기 실력이 제대로 발휘될 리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 많이 봤는데요. 평소에 수능 좀 한답시고 거들먹거리는 사람들한테 적성고사 시험 봐보면요, 60문제짜리 60분에 풀라 그러면 한 40분 정도 풀고 뒤에 20문제는 읽어보지도 못하고 놓치는 수가 많습니다. 그리 준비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운영한다는 그 김태진 적성학원에서는요, 1년에 적성고사 시험을 무려 300번이나 실시합니다. 300번 정도 이렇게 시험을 많이 본 학생들은 시간 훈련이 충분히 되는데요. 자기한테 어려운 유형, 쉬운 유형 이런 걸 다 미리 숙지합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마지막에 가서는 어려운 것은 뒤로 밀어놓고 쉬운 걸 먼저 풀 겁니다. 이렇게 훈련한 사람이라면 3에서 6등급이라도 2등급을 이겨내는 것이 적성고사입니다. 이렇게 무작정 아 그래 적성고사는 수능과 비슷하니까 수능만 준비하면 다 돼. 그거는 <laughs> 공부 잘하는 학생이나 그렇게 되는 거지. 3에서 6등급은 그리해서는 2등급 못 따라잡으니까 적성고사에 딱 맞는 범위와 유형과 난이도와 제한 시간에 맞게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3에서 6등급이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